반감기를 기준으로 한 달 전 상승률은 파란색, 한 달 뒤의 상승률은 회색으로 표기해 보았습니다. 네, 파란색에 비해 회색들이 훨씬 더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즉 역사적으로도 반감기 이후부터, 반감기가 지나고 난 다음부터 제대로 된 상승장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현재 시점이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수 있는 역대급 기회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경원 이상의 자금을 운영하는 세계 최대 운용사죠. 이 블랙록도 최근 7일간 지속적으로 물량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되기 때문에 대형 세력들 또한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번 강세장 시장을 주도할 테마를 빠르게 잡아둬서 수천 수백 배의 폭등 수익 챙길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이제는 남다른 기술력을 가지면서 독자적인 시스템을 구축하거나 이제 대규모 자본이 엮여있는 그런 코인들이 시장의 주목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코인들 준비해봤습니다. 아직 기술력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들이고 폭등 잠재력을 가진 테마가 하나도 아니고 여러 개가 이렇게 뭉쳐있는 대체 불가능한 특급 코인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거고요. 업비트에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비트코인 기반인 친구도 있습니다. 근데 뭐 비트코인 기반이라도 뭐 사는 건 엄청 쉽죠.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상관은 없지만 중요한 점이 뭐냐면 보통 여기 상장되어 있는 친구들은 재단의 투명성이나 건전성이 보장되어 있어서 업비트 상장이 이미 된 것이기 때문에 수급만 조금 받아서 시총이 어느 정도 올라선다면 통상적으로 이제 원화 상장이 진행되고는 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원화 상장이 진행되면 보통 수백 퍼센트 폭등이 한 번에 나오곤 하죠. 그래서 오히려 밑에서 미리미리 물량 챙겨 두었다가 펌핑 수익 한 번에 챙길 수 있다는 장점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최근 업비트는 매달 27일 날짜마다 이제 상장 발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이번 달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코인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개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현재 메타는 알고 계셔야겠죠. 즉 유행하는 테마를 알아야 얘가 왜 오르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코인들은 저평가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만약 같은 테마에 있는 친구가 이만큼 올라서 있다면 아, 이 친구는 이 친구보다는 훨씬 잠재력이 큰 친구이기 때문에 최소 이만큼 이상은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는 추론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목표가 설정의 힌트까지 얻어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우선 지난 3월 달에 오픈 AI가 촉발시킨 AI 테마가 한번 올라섰었습니다. 그래서 AI 관련 코인들은 모두 대량 상승이 나와주었는데요. 뭐 업비트 코인들만 살펴보아도 혼돈 코인은 이제 100%가량 상승, 세타 토큰과 세타피엘 또한 100% 이상의 상승 랠리 펼쳐주었습니다. 게다가 이제야 막 대기업들이 하나둘씩 AI 생태계에 뛰어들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인텔도 이제 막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AI 테마는 이제야 드디어 시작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다음으로 RWA 메타가 주목을 받았었죠. 1경원 이상의 자금을 운영하는 블랙록이 이제 이더리움 기반의 첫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함에 따라 폴리메시, 온도, 엘리시아 이런 코인들이 일주일 만에 최대 180%가량 상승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게다가 앞으로 RWA 시장이 16조 달러, 즉 한화로 이제 2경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업계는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발성으로 그치지 않고 아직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한 그런 새로운 RWA 코인이 또다시 폭등 랠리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홍콩 ETF 승인이 진행되면서 중국 테마가 한번 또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중국 최초의 암호화폐라 불리우는 이제 네오코인은 하루 만에 40% 이상의 장대 양봉 보여주었고, 같은 중국에서 친구인 온톨로지 코인 또한 하루도 안 되어서 30%가량 수급이 붙어주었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현재 시장의 코인 메타 훑어봤는데요. 이미 코인 시장에서 우리에게 힌트를 다 주었습니다. 올 한 해는 이제 이와 관련된 코인들이 강력한 수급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강력한 테마들과 엮여 있으면서 남다른 기술력을 가지고 다른 코인들과 차별성을 가진, 그리고 시장의 주목을 이제야 막 받기 시작한 코인들, 그런 코인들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뜸들이지 않고 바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제가 열심히 세력 분석, 자료 분석, 그리고 이슈까지 분석을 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로 첫 번째 코인은 RIF 코인입니다. Smart contract 기능을 비트코인 기반 생태계에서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대표적인 비트코인 레이어 2 코인인데요. 코인 경력이 5년 이상 되신 분들은 이제 루트스탁이라는 코인 아실 겁니다. 비트코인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더리움의 장점을 합친 코인이었죠. 이 루트스탁을 인수해서 탄생한 것이 RIF 코인이기 때문에 추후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와 맞물려 비트코인 테마로도 강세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최근 비트코인 캐시 또한 반감기 이슈로 200% 이상 상승한 과거 사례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를 증명해주는 사례라고 볼 수 있겠죠. 게다가 현재 사무실도 상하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코인으로서 중국 테마에 엮여있는 코인이겠습니다. 홍콩 ETF, 중국 관련 이슈로도 수급 충분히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게다가 최근에 대형 거래 세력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곧 느닷없이 수백 퍼센트의 폭등 랠리 보여줄 거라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분석에 대해서 최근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잠깐 설명드리고 하자면, 요즘 코인이 대세로 자리 잡으니까 10년 전에 비트코인 사놓을 걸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이제 2021년 불장 오기 전에 비트코인 월봉입니다. 보시면 1700만 원 갔다가 500만 원까지 이제 지옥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8천만 원까지 올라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를 게 확실하다고 나는 믿었는데 반 토막도 아니고 3분의 1 토막이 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코인은 이미 세력이 털었다. 이제 끝난 코인이다. 이런 소리가 나오겠죠. 자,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미리미리 대응할 수 있었을까요? 네, 바로 가격 핸들링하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주식과 달리 코인은 모든 거래랑 모든 지갑의 내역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살 때 사고 팔 때 팔고 해야지 수익을 제대로 뽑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도지코인 세력 분석하는 거 살짝 보여드렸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거 바쁜데 언제 이렇게 분석을 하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알고리즘 만든 거고요. 이미 위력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제가 다 검증을 끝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10억 계좌가 보이실 겁니다. 1억도 안 되던 계좌가 순식간에 10억 계좌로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보시면 기본 수백 퍼센트 수익률 나오고요. 이런 수익이 몇 번만 나줘도 계좌 바로 특급 계좌로 업그레이드 되는 겁니다. 뭐 다운받으실 필요도 없고요. 하루 종일 들여다볼 필요도 없습니다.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냥 카톡만 확인하셔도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미리 선점을 해서 막대한 수익금 챙겨가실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카톡방 참여하시면 워즈님이나 틱테님께서 결과값을 실시간으로 올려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검색기 결과 이것만 키워드 알림 등록해 놓으시면 카톡 울릴 때만 보셔도 이렇게 단기간에 100% 이상의 수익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저희 한 구독자분은 한 달 만에 1억이 넘는 수익금 뽑아내셨고 원금 복구만 했으면 좋겠다고 하셨던 진우임님도 원금 복구 성공하시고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들 같이 재밌게 투자하고 있으니까요. 일단 한번 오셔가지고 분위기도 한번 보시고 수익도 잔뜩 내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희 워즈님이랑 디테이님께서 유명한 프로그래머에다가 아주 실력 있는 해외파입니다. 솔직히 저 혼자 이거 알고리즘을 만들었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고요. 이분들이 아주 실력 빵빵하니까 잔뜩 불려가지고 잔뜩 수익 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연락처로 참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원래는 공개방으로 운영을 했는데 광고쟁이들이 너무 도배를 하기도 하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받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돈 잔뜩 벌고 계신 분들도 어차피 저희가 시황도 올려드리고 정보도 엄청 빠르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겠고, 그냥 심심하신 분들도 그냥 뭐 혼자 투자하기 좀 적적하다, 수익 자랑도 좀 하고 싶다, 네, 그러시는 분들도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미 기술력은 인정받고 있는 RFI 코인으로서 작년 말부터 450%가량 상승을 했는데요. 최근에 일부 조정 흐름 나왔기 때문에 하단 지지 라인에서 대응해 보셔도 괜찮을 것으로 보이고요. 디테일한 매수 매도는 카톡방 참여하셔서 함께 대응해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올해 2024년 테마를 주도하게 될 코인, 바로 두 번째는 IOST 코인입니다. 벌써 햇수로 4년째 중국 정부와 협력을 하고 있는 엄연한 중국 테마 코인으로서 시총 500조의 글로벌 중국 기업, 이제 텐센트는 물론 구글 그리고 아마존 웹서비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이력이 있는데요. 최근 아마존 웹서비스와의 협력 소식으로 아발란체가 700% 가까이 상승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부분도 집중을 받으면서 수급이 몰릴 수 있겠고요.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RWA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인 홍콩의 스테이블 코인 프레임 구축에 이 IOST 코인도 참여할 것을 밝힘으로써 RWA meta에 본격적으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IOST 코인 또한 RWA meta와 중국 메타에 제대로 엮인 그런 탄탄한 코인이기 때문에 꼭 집중하셔야겠고요. 세 번째 코인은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웹3 코인으로서 최근에 웹3 코인 또한 많은 부각을 받고 있죠. 보이시는 것처럼 IBM, 인텔과 같은 핵심 반도체 기업과 AI 관련 기업들이 줄지어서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최초의 엔비디아 파트너십 코인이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렸던 아발란체와 같은 폭등 랠리 기대해 볼 수 있으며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DePIN 코인 중 하나로서 AI meta의 대장으로 올라설 자격 또한 충분한 상황입니다. 이 DePIN 관련해서는 또 나중에 영상을 따로 제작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AI 산업이 지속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 이 DePIN이다 라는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470%의 폭등률이 펼쳐진 이 AR 코인 또한 이 DePIN 관련 기술이 부각되어서 상승이 나와주었었죠. 게다가 DApp의 off-chain computing power를 제공하는 주요 공급업체입니다. 해당 기사에 나와 있듯이 아마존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와 같은 상용 클라우드 컴퓨팅과 비교를 했을 때도 DApp의 연산 능력을 제공하는 유일한 프로젝트라는 거죠. 즉 아마존이랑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제공하지 못하고 있는 서비스를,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블록체인이면서 80억 달러 규모까지 올라설 수 있는 그런 시장에서 유일한 업체로 꼽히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공동 설립자가 중국 과학원의 교수이기 때문에 엄연한 중국 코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대형 투자자들의 투자 타겟으로도 손꼽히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국의 유서 깊은 경제지 중 하나이죠. 네, 바로 포브스. 여기 보시면 파트너십까지 맺은 포브스입니다. 이제 RWA 관련 테마에 이 코인을 콕 집어서 기사 게재하면서 RWA 테마로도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중국 AI, RWA meta에 본격적으로 다 엮여 있으면서 엔비디아와 최초로 파트너십을 맺었고 아마존이랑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이제 제공하지 못하는 세계 유일 블록체인 생태계로서 향후 엄청난 폭등이 기대되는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코인은 아직 시장의 주목을 이제야 막 받기 시작한 코인으로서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공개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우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제 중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중국과 AI 그리고 RWA meta에 본격적으로 엮인, 그리고 엔비디아와도 본격적으로 엮인 이 수만 퍼센트 폭주할 히든 코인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언제까지 보유해야 하는지, 그리고 디테일한 자료까지 함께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카톡방까지 참가하실 거면 중국이랑 참가 모두 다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새로운 코인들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메타가 빨리 변하는 지금 같은 순환장 속에선 빠른 정보 습득이 아주 중요해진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정보를 찾는 것보단 여럿이서 함께 정보를 공유하면서 투자를 진행한다면 더욱더 큰 시너지 낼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지금 비록 영상으로만 만나고 있지만 문자 보내주시면 같이 재밌게 투자할 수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